제가 받아봤던 시술 위주로 말씀드릴게요. 제 피부는 진짜 얇고 건조한 피부라서 잔주름이 되게 잘 생기는 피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삼십 대 초반부터 스킨 부스터를 꾸준히 해왔었어요. 지금은 리쥬란을 권해드리지만 제가 삼십 대 초반일 때는 그게 안 나왔을 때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는 피를 뽑아가지고 원심분리를 돌려서 피알피라는 걸 만들어서 썼어요. 근데 그러다가 몇 년 후에 연어주사라는 것이 나왔는데 이제 사람들이 의사들이 피 뽑는 것도 좀 번거롭고 이제 환자분들도 싫어하는 분들도 많고 해서 이제 연어주사를 쓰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한 십 년 전쯤에 리쥬란이 출시되면서 지금은 리쥬란을 많이 쓰고 있죠. 리쥬란은 연어에서 추출한 성장인자고요. 피부가 노화로 인해 얇아지고 잔주름이 생기는 걸 방지하는 피부가 어려지는 시술입니다. 이제 그 다음으로 효과를 봤던 거는 실리프팅이에요. 저는 얼굴이 좀 동글동글하고 그래서 어려서 동알 소리를 좀 듣기는 들었는데 이게 중력으로 인해서 처지는 것을 사실 막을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한 삼십 대 중반 정도부터 한 이, 삼 년 정도 간격으로 여섯 번 정도 받은 것 같아요. 녹는 실을 얼굴에 넣는 거고요. 실에 가시가 나 있어가지고 그것들이 피부를 당겨서 유지를 해줘요. 유지기간은 보통 일, 이 년 정도 가는데 실이 한 육 개월 정도면 녹아요. 근데 실이 녹은 후에도 그 자리에 콜라겐이 생겨서 실리프팅을 받기 전보다는 더 이제 올라간 채로 유지가 됩니다. 세 번째는 미용시술에서 빼놓을 수 없는 보톡스죠. 보톡스를 주로 맞는 곳은 눈가, 이마, 미간주름인데요. 모두 표정을 지으면서 나타나는 주름들이에요. 근데 보톡스는 이 근육의 움직임 자체를 좀 막아서 주름이 덜 생기게 만드는 거고요. 다른 시술을 아무리 하더라도 이 보톡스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간단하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서 가성비 좋은 시술입니다. 그리고 저는 얼굴에 살이 없어서 지금 잘 안 받기는 하지만 울세라가 한 번 시술했을 때는 효과가 참 좋은 레이저예요. 주로 처진 턱 라인에 많이 맞고요. 이거 효과 없다는 분은 잘 못 본 것 같아요. 유행처럼 많이 하는 게 있나 요즘에?
유행처럼?
음.
아, 근데 유행 말씀하셨잖아요. 근데 병원계에서는 저희가 이제 십오 년, 십육 년 하셨잖아요. 그 사이에 유행됐다 사라진 시술들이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유행이니까 대세다라는 거는 좀 잘 안 맞고 오랫동안 살아남았던 시술들 있잖아요. 그게 훨씬 좋아요, 사실. 그래서 이게 부작용만 마- 남기고 사라진 경우도 있고 효과를 못 봐서 사라진 경우도 있고 등등 많기 때문에 이게 뭐 신상품 이런 거 있잖아요. 화장품이나 옷이나 이런 것들은 유행하는 게 좋지만 다른 이런 병원에서 하는 그런 시술들은 어, 꾸준히 해왔던 시술들을 훨씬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울세라도 나온 지가 꽤 됐잖아요.
그쵸.
뭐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을 추천드리고 탄력 레이저를 하는데 그게 막 새로 나왔다 하고 조금만 지켜보시고 하시죠.